안녕하세요. 해피바이러스 피스메이커 줄리입니다. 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결혼 생활 오래 하셨나요? 남자분들 어떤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결혼 생활을 오래 할수록 또 이제 남편의 모습도 변해간다는 것들을 좀 느껴요. 연애할 때 패기 넘치고 당당하고 자신감 있고 체력도 떨어지지 않고, 그때는 뭐 도파민이랑 아드레날린, 또 세로토닌 나올 수 있는 좋은 호르몬들, 사랑을 해서 뿜어져 나오는 그 모든 호르몬들이 많이 나왔겠죠. <laughs> 그래서 에너지가 넘치니까 걸어도 걸어도 피곤하지도 않고 12시가 넘어도 안 피곤해 하더라고요. 들어가 봐야 되지 않겠냐 해도 괜찮다고 하면서 지하철역에 데려다주고 정말 정말 많이 걷고 걷고 또 걷고 하던 생각이 나요. 지금은 조금, 네, 저랑 걷는 시간이 예전처럼 많지는 않습니다. 차를 타고 다니는 시간이 많고 저는 걷는 거를 정말로 좋아하는데 걷자고 해서 남편이 동의하는 날은 신봤다! <laughs> 신봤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남편이 큰 결심을 해야지 저희가 또 밖에 다 나갈 수 있습니다. 자주 나가긴 하는데요. 그래도 주말에 많이 나가는 편이지만 평일에는 정말 정말 드물거든요. 네, 여러분들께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남편과의 관계가 좋으신지, 또 남편은 사랑스러운지, 또 남편과 싸우시지는 않는지. <laughs> 이제는 좀 그만 싸우라. <laughs> 제가 느끼는 건 살면 살수록 남편이 참 우리 제이제이랑 비슷하다, 아이 같다. 하지만 어른이기 때문에 사회적인 그런 압박감, 나이에 대한 부담감, 또 가장에 대한 부담감, 또 아빠라는 부담감, 책임감 때문에 어른들은 어른의 모습을 하고 또 어른의 탈을 쓰고 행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른스럽게 행동하는 것일 뿐이지 갈수록 아빠가 연약해지고 힘이 빠진다는 거를 갈수록 느껴요. 너무 불쌍하고. 저는 남편하고 잘 싸우지 않습니다. 네. 제 방송을 예전부터 보신 분이면 알겠지만 주로 남편에게 많이 맞추는 편이고요. 할머니예요, 할머니.
사고 자체가 많이 할머니예요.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제가 어렸을 때 일을 많이 하고 장사꾼인 엄마 아빠 속에서 자라다 보니 사람들도 많이 보고 자라고 어른들하고 있다 보니까 생각하는 게 뭔가 젊은이들 같지 않고 다 뛰어넘었어. <laughs> 세상을 다 산 어른 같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저한테 권사님이라고. 그러니까는 그런 뭐 행동이 권사님 같다는 게 아니라 세상을 관망하는 태도 있죠. 좀 삶을 바라보는 태도 같은 게 좀 할머니 같아요. <laughs> 네. 장례식도 많이 다녀오고 어른들과 많이 생활하면서 그분들의 최후를 많이 보다 보니 생각하는 게 요즘 사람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또 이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좀 어려움과 고독한 시간 속에 하나님과 교제를 하다 보면 세상의 바람보다는 그 내면에 뭔가 정말 중요한 것에 대한 그 탐구, 생각이 더 깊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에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남편하고 아직도 싸우시냐. 남편하고 싸우지 말라. 남편 불쌍하다. 남편은 아이와 같은 존재이다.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짧게 하고 또 사라질 건데요. 네. 제가 신혼생활 때 남편하고 이렇게 결혼해서 있을 때요. 이제 뭐 엄마 아빠 품에서만 같이 살다가 신혼생활을 하니까 좀 달라졌겠죠. 설거지도 별로 안 해봤고요. 요리도 별로 안 해봤고. 근데 어렸을 때, JJ 나이 때, 그보다 더 어렸을 때부터 요리는 시작했는데, 요리는 잘하지 않았고, 학교를 오래 다니다 보니, 또 그리고 교육 쪽으로 이제 제가 취직을 하고, 그렇게 생활만 하다가 주부가 되면서부터 본격적인 집안일들을 했어요. 빨래나 뭐 청소하거나. 그래서 모든 게 좀 느렸죠, 스타트가. 집안일이 느렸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래서 요리하고 하는데 혼자 바쁜 거예요. 아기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신혼 때는 이제 적응하느라 바쁠 거 아니에요, 미국에 와서. 근데 이제 정신 없어 보니까 이 남편이 서운해 하더라고요. 자기를 안 쳐다봐주고 나 혼자 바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툴이 생긴 거예요. 뭐 요리하러 가다가 남편 한번 쓱 머리 한번 만져주고 가고, 또 빨래 한번 빨래개로 가다가 남편 한번 이렇게 잡아준다던가 뽀뽀 한번 해준다던가 막 그런 제스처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서운함이 덜해지는 걸 느꼈고, 또 저희 남편에게서 우리 아빠 같은 모습도 보게 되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어떤 분이시냐면 어머니한테 어머니를 진짜 사랑하시고 하지만 약간 말투는 조금 투박하신. <laughs> 그리고 엄마가 설거지하고 있으면 아유 땡땡이 엄마, 철수 엄마 일로 와서 TV 같이 보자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엄마를 차 옆에 태워두고 같이 여기저기 방방곡곡 전국을 다니시는 분이십니다. 엄마랑 같이 드라이브하는 거 좋아하시고, 제가 어렸을 때 엄마 아빠 품에서 같이 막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닌 기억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저희 아빠도 약간 그런 성향인 거예요. 저랑 저희 남편도 그런 성향인 거예요. 저희 아빠랑 비슷한. 자기랑 같이 뭔가 하길 바래요. 자기가 차를 고칠 때도 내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고, 뭐 어디를 마켓에 갈 때도 Do you wanna go out together? You want? You want? What do you think? <laughs> 계속 물어요. TV 봐도. 여보, 지금은 이제 오래돼서 제 선택권이 있지만 그래도 같이 보길 원하는데 표현을 잘 못해요. 제가 남자들을 잘 이렇게 이제 한 달 있으면 결혼 12년 차가 되잖아요. 같이 지내고 사람들을 많이 보면요. 어른이기 때문에 아이들처럼 하고 싶은 얘기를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속 안에 있는 이야기를 마음에 담아두지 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네, 실제로는 조셉처럼 저희 아이처럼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먹여줬으면 좋겠고, 좀 더 다독여줬으면 좋겠고, 안아줬으면 좋겠고, 필요를 채워줬으면 좋겠는데 겉에서는 반대로 나오는 거예요. 킥킥대는 거죠. 네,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 엄마 배고파, 엄마 어디 가자, 엄마 이거 사줘, 과자 먹을래, 이런 게 있는데 남편은 그렇게 하지 못하죠. 왜요? 나이가 있잖아요. 어른이잖아요. 또 남자잖아요. 가장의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어른인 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남편과 지내면서 남편이 짜증낼 때는 화낼 때는 그렇게 지내가면서 아, 이때 그 남편이 원하는 걸 표현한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땡땡이라는 그 괄호를 넣었는데요. 저 정답은요. 남자는 대부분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뭐라고요? 아기다. <laughs> 제가 예전에 저희 집에서 영어로 봉사를 몇 달, 몇 년을 했잖아요. 저희 집에서 해서 몇십 명 엄마들을 만났었거든요. 저희 집에도 했었고 두 클래스로 해서 한 20명 가까이? 또 20, 30명 엄마들이 왔다 갔다 하신 것 같아요. 20, 30명, 40명 오다가 못 오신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뭐 교회에서도 영어 가르치셨고, 그 동시에 화요일날 저희 집에서 두 클래스, 수요일날은 교회, 목요일은 아파트 센터에서, 아파트 회관에서 제가 영어를 가르쳤었는데 한 일주일에 한 50명은 적어도 만났겠죠? 엄마들하고 50명 가까이 만났던 것 같아요. 근데 한 어머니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남편을 볼 때 아들을 대하듯이, 뭐 누구요? 아들을 대하듯이 해야 된다고. 기대치를 낮추라는 겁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남자분들이시라면 아내를 볼 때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성인이기 때문에, 아, 이 남자는 아빠기 때문에 또 가장이기 때문에 이만큼은 해줘야 돼. 적어도 이 정도의 필요는 채워줘야 되고, 남들이 이만큼 하는데 이만큼의 월급은 받아야지, 이만큼의 학력은 나와야지, 이만큼의 지위는 가져야지, 또 우리가 이만큼 소비는 해줘야지, 이런 데 가서 이런 식당 가서 먹어줘야 되고, 이만큼 집에서 육아도 도와줘야 되고, 딴 아빠들처럼 아, 이만큼 또 살림도 도와줘야 돼 라는 기대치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그 기대치를 갖고 있으면 마이너스밖에 되지 않아요. 내가 삶을 살아갈 때 내가 누군가를 도와줘야겠다, 우리 남편을 도와주고 조력해야겠다 라는 마음이 아닌, 내가 이 사람한테 덕을 봐야 되고, 내가 이 사람의 기대치를 이만큼 가지고 있고 그것을 받으려고만 하면 이 마음속에 화와 불만과 막 그런 온갖 부정적인 것만 가득 끓더라고요. 근데 아까 그 어머니는 너무 성격이 좋으셨어요. 종교도 없으셨는데 정말 두루뭉실해서 성격이 이렇게 동글동글하셔서 이 사람하고도 잘 어울리고 저분하고도 잘 어울리고, 또 최근 몇 년 전에는 학원을 크게 오픈하셨거든요. 악기를 하고 계셔서. 근데 학원생들이 계속 늘고 있고 학부모님들 반응도 좋고, 왜냐면 그분은 성격이 뜨거운 사람한테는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알고 성격이 또 차가운 사람한테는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런 걸 너무 잘 알고 있고, 성격이 자체가 이제 둥글둥글 또 정도 많으시고 하기 때문에 표현력이 크십니다. 네, 그분의 이야기는 저도 느꼈던 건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아기였어요. 어른들한테 종종 들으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남편들이 얘기하진 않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파악하는 눈을 길러야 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고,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들으면서 아, 줄리 뇌피셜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프로이드에 관해서 찾아봤습니다. 왜냐면 아이들이 가진 속성이 있잖아요. 아이들이 어때요? 너무너무 귀엽죠. 그래서 보면은 막 만지고 싶고, 세상에 이 귀여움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건 없다고 해요. 귀엽기 때문에 상업적인 그런 우리 인더스트리에서, 산업에서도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고 귀여운 동물을 등장시키고, 우리 디즈니 영화에서도 성공한 영화들은 다 누가 등장하죠? 네, 동물이 등장합니다. 귀여운 캐릭터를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 아이들을 보면은 귀여워서 막 깨물어주고 싶고 막 이렇게 만지고 싶고, 제가 어렸을 때 저희 고모가 저를 막 이렇게 깨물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엄마도 저랑 오빠를 볼 때, 특히 저랑 있을 때 제 기억나는 게 이렇게 이래 무시는 행동을 많이 <laughs> 하셨는데, 제가 제재를 키우다 보니까 이게 뭔지 알겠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이 아이들만이 갖고 있는 환심을 남편도 갖고 싶어 한다는 거죠. <laughs> 네. 남편도 깨울림 당한, 왜 아이들이 귀여우니까 우리 뭐 하죠? 쭉쭉 물고 빨고 하죠. 제가 예전에 그 성중독에 대해서 살짝 그냥 뭐 넘어가듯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전 아직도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앞으로 뭐 이쪽에 정신 쪽에, 정신이나 뭐 심리 쪽에 공부를 하게 된다면 네, 더 많은 내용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물고 빨는 심리 있잖아요. 딱 채워지지 않았을 때 그 아이가 구강기, 0세부터 18세까지가 프로이드 심리학에서 구강기라고 하는데, 이 시기 때 그 욕구가 채워지지 않은 사람들, 또 구강기 이후에도 제가 다 찾아봤거든요, 여러분들아. 여기 아니다. 아동 발달기를 제가 찾아봤어요. 그리고 프로이드의 정신심리학을 찾아보고, 프로이드의 인간 심리적 구조는 이드, 에고, 슈퍼에고로 돼 있는데, 왜 그 모든 게 사람들의 의식세계에서 일어나는 것은 무의식에 기반된 거잖아요. 그 성중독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어렸을 때 그런 기본적인 욕구 있잖아요. 엄마가 물고 빨고 예쁘다 예쁘다 뽀뽀하고 막 귀엽다 계속 애착관계 있잖아요. 계속 친밀함. 엄마랑 가진 그 친밀함이 없었을 때 느끼는 그게 되게 많은 거를 느껴요. 엄마한테 사랑을 잔뜩 받고 엄마 아빠한테 그렇게 애착관계 계속 그 터치와 친밀감을 계속 그 내적 친밀감이든 외적 친밀감이든 신체적 친밀감 그런 게 돼 있는 아이들은 안정적이고 어떤 만약에 그 아이들이 자라면서 정말 괜찮은 사람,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충동적인 사랑 있잖아요. 금사빠가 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웬만한 여자를 봤을 때 정서적으로 안정이 됐기 때문에 막 누구한테 쉽게 빠진다거나 막 이상하게 아니면 이상한 이성에게 집착하는 막 그 충동적인 그런 사랑을 그런 측면을 보여주는 게 덜한데 그게 안 채워지면 정말 아무에게나 쉽게 빠지고 정말 이성에게 중독되는 일들, 또 이성을 쉽게 사귀고 또 질려하고 이런 게 반복이 되는 거죠. 또 다른 사람 찾고 또 다른 사람 찾고 또 다른 사람 찾고. 왜냐? 엄마의 사랑이 근본적으로는 엄마의 사랑이 충족되지 않아서. 두 번째는 엄마 같은 사람을 또 엄마같이 무한정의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냥 우리가 그냥 ideal type 있죠. 엄마라는 그 이상향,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는 아가페 사랑, unlimited, 또 뭐 그런 unconditional, 조건 없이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여자를 만나지 못해서 그런 게 많더라고요. 제가 여러 개 찾았는데 지금 그 자료가 여러 개여가지고 지금 제가 못 찾고 있어요. <laughs> 너무 여러 개 찾아왔죠. 구강기, 그 다음에 어나니티기, 그때는 18개월부터 3, 4세까지고, 그 다음에 생식기, 잠복기, 성숙기가 있는데, 아까 말한 구강기는 0세부터 18세고요. 또 입과 주변에 주로 관심을 갖고 유머를 통한 영양 섭취와 입 주변의 자극을 통해서 안정감을 얻으려고 하고, 왜 물고 빨고 뜯고 하잖아요. 강아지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어나니티기는 18개월에서 3, 4세 사이인데 아이들이 관심이 배설 활동이나 진짜나 가짜로 대변을 통제하는 경험을 중점에 두게 됩니다. 어나나타기는 아이의 대변 훈련과 관련이 있으며 이 단계에서 아이의 자아 개념과 자제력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또 생식기는 3세부터 6세 사이로 아이의 주된 성적 욕망이 자기와 다른 성을 가진 부모에게로 향하게 됩니다. 부모에게 향하게 되는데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와 일치하는 단계로 여겨집니다. 또 그리고 6세에서 성숙기 초기까지, 그때가 잠복기라고 하는데 생식기 다음에 잠복기예요. 약 6세부터 시작하고 성숙기 초기까지로 성적 욕망이 억압되고 아동은 주로 학업이나 성적 활동에 주로 아니다. 아동은 주로 학업이나 사회적 활동에 집중하게 됩니다. 라고 나왔고, 성숙기는 마지막인데 성숙기는 성적 발달의 최종 단계로 12세 이상에서 성적 욕망이 성적 대성과 성적 활동기에 주로 집중되는 단계입니다. 다 이게 성과 관련돼 있죠. 네. 제가 느낀 게 남편은 아이와 비슷하기 때문에 보니까 그 인꼬부부 특징은 스킨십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 남편도 아이기 때문에 만져주고 사랑해주고 뽀뽀해주고 똑같이 질투를 하더라고요. 어느 날 남편이 저에게 그 얘기를 했어요. 아니 왜 제이제이한테는 새 음식을 주고 나에게는 왜 먹던 거 주냐고. <laughs> 제가 요즘 몇 번 그랬더니 그게 또 서운했나 봐요. 똑같더라고요. 아이에게 왜 엄마는 결혼하기 전에는 여자였어요. 근데 아이를 낳고서는 엄마가 되거든요. 호르몬도 변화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결혼하기 전에 남편한테 충실했던 그 사랑이 충만했던 그 모습 그대로 아이를 낳고서는 그 사랑이 아이에게 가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진짜 반복적으로 계속 의식해서 남편에게 사랑을 줘야 되더라고요. 네. 남편하고 친밀감을 많이 갖도록 여러분도 저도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남편은 아이이다. 남편도 이렇게 만져주고 쓰다듬어주고 뽀뽀도 잘해주시고 사랑한다 말해주고 고맙다고 해주고 또 기대를 많이 낮춰서 남편이 잘한 거는 잘했다고 칭찬 많이 해주시고요. 감싸 안아주시고 저도 더 많은 스킨십과 <laughs> 더 많은 <laughs> 사랑을 보여줘야겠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주제, 남편은 아기다. 네, 프로이드에 대해서 그 정신분석학 제가 오늘 많이 조사한 건 있지만 또 다음 시간에 연장으로 이거에 관련돼서 또 이야기 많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남편이 아이인 점 잊지 마시고 또 결혼생활 하다 보면 남편이 얼마나 또 기대고 싶어 하는지, 남편의 또 다른 모습도 여러 가지 그 강인하고 남자답고 막 진짜 뭐 의기양양한 그 모습보다는 연약한 모습 많이 보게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See you next time. I love you guys. Bye bye. 남편 사랑해주세요. 싸우지 마세요. 화해하세요. 안아주세요. 이해해주세요. 안녕.